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콩씨님. 안녕하세요 감귤님. 아, 안녕하세요 바닥님. 어, 안녕 안녕 해유라. 어, 안녕하세요 잘생김님. 어, 잘생김님 저번에도 많이 제 실시간 들어와 주셨지 않나요? 이게 당연히 알죠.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이상형이 뭐냐고요? 아, 물어보셔도 돼요. 네. 아, 저 이상형은 눈 크고 코가 좁고 입술은 좀 작고 많이 웃는 사람 좋아해요. 어, 그러면 잘생김님 이상형은 어, 어떤 스타일이에요? 아, 동생도 있으셨군요. 아, 여자 동생인가봐요. 아, 저도 여동생 갖고 싶어요. 오빠만 있는데 너무너무 싫어요, 진짜. 아, 저희 오빠는 왜 싫냐면, 아니, 진짜 맨날 방귀만 삐어대고 옆에 있으면 재미없는 농담이나 치고, 와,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싫어요, 진짜. 저한테 맨날 심부름만 시키고. 아, 진짜 잘생김님은 완전 정반대이실 것 같네요, 진짜. 잘생김님은 여동생 싫으세요? 왜 싫으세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런, 그건 너무했다, 진짜. 아, 응, 응, 반모돼요. 나는 십오 년야, 오빠. 오빠는 몇 살? 어, 우리 오빠랑 나이가 같네. 오, 대박인데? 아, 맞다. 어, 어, 해. 우리 오빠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였냐면, 물어볼게. 아, 오빠! 왜 계속 핸드폰만 해? 아, 좀! 오빠 이 유튜브 이름 뭔데? 알겠어. 저희 오빠 유튜브 이름 못생김이에요. 네?
아니, 아니, 잠시만요. 어, 어, 잠시만요. 오빠한테 한번 가볼게요. 오빠! 오빠, 어떤 사람이 부계정 이름이 못생김이라는데? 어? 이거 오빠야? 아, 진짜 뭐 하는 건데? 아, 진짜 더러, 진짜. 아, 진짜 난 잘생김님 좋아했는데 그 오빠였다니 진짜 기분이 더러운 하루가 되겠구만. 여러분, 아, 여러분들은 어리둥절하시겠네요. 죄송해요. 그럼 이만 끌게요.